내가 이제까지 겪었던 믿을 수 없는 사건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잊혀질 수 있을까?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 듯, 그저 나쁜 악몽을 한번 꾼 듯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지. 그러기엔 너무나 평범하지 않은 일을 겪어버린 것은 아닌지. 두렵다. 앞으로 나와 이 아이 앞에 기다리고 있을 불확실한 미래가 이제 나와 Zaphie에 얽힌 운명의 실타래를 어떻게 풀어가야 하는 걸까?
벌써 십 년이나 지났나? 아, 아, 아. 스펜서 아저씨가 늦으시네.
왜 울고 있니?
공이 없어졌어.
자, 이게 네 공이지?
<laughs> 어?
왜 그러니?
그건 오빠 거잖아.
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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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이었나? 제길.
정말 오랜만에 외출이구나, Zaphie. 오늘 밤엔 낚시하러 가는 게 어떻겠니? 갑자기 일이 좀 생겨서 늦었단다.
상관없어요.
요즘 요양소 생활은 어떠니? 전보다 얼굴에 살이 더 붙은 것 같기도 하고.
보면 모르세요? 항상 똑같아요. 환상의 발작의 히스테리. 게다가 요즘은 항상 악몽만 꾼다고요. 좋은 일은 하나도 없어요. 하나도.
걱정하지 말아라. 곧 좋아질 게다.
좋아질 거라고요? 벌써 십 년째예요. 일 년 되면 완치된다는 게 벌써 아, 아, 아,
Zaphie야, 아, 왜 그러니?
아, 아, 아,
머리가 아프니? 약은 어디 있니?
아,
지겨운 자식! 또다시 나를 고생시킬 참인가!
차라리
죽어버려! 죽어버려! 죽어버려!
아, 아, 아,
정신 차리거라, Zaphie. 차를 길가에 세우니.
아,
십 년 동안 내 녀석 뒤치다꺼리만 해왔어! 차라리 같이 저 세상으로 까버리자고!
아, 아, 안 돼!